자, 드디어 사 페이지예요. 여러분이 굉장히 가벼운 마음으로 풀 수 있는 사 페이지. 자, 이 문제는 정말 다 맞춰야 되는 문제고 정말 정보가 일치하는지 불일치하는지 팩트에 근거해서 풀 수가 있고 앞뒤 맥락이나 논리적 연결성, 뭐 해석을 하지 그렇게 큰 해, 해석을 어, 심도 있게 하지 않아도 풀 수 있는 영역입니다. 무조건 다 맞춰야 되고 이, 이 구간에 해당하는 페이지를 빠르게 푸는 것이 가장 관건입니다. 그래야 뒤에 풀 수 있는 어려운 문제들을 더, 어, 더 심도 있게 풀어야 될 문제들을 풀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 사 페이지에서 가장, 가장 빠르고 신속하게 푸는 것을 관건으로 합니다. 정보 찾기. 한마디로 정보 찾기죠. 자, 일단은 이런 도표 문제 그림과 글이 일치하는지를 보라고 했어요. 일치하지 않는 거라고 했어요. 문제 잘 읽으라고 했어요. 자, 보면은 이거는 앞뒤 맥락과 상관없이 봐도 되기 때문에 어떤 걸 먼저 봐도 상관은 없어요. 그래서 삼 번부터 저는 중간부터 끊어서 봐라고 했었던 기억이 날 거예요. 자, 구십칠 년도에 도시 인구가 초과하지 않았대. 전기 접근권을, 접근권을 가지는 걸. 어, 접근권을 가지는 거. 뭐 하는 반면에 그 도시 인구가 그 전기 사용률의 접근권을 초과하지 않았대. 도시의 인구의 오 퍼센트가 초과하지 않는 반면에라고 해석해야겠지. 음, 이 말도 맞지 않아? 왜냐면 여기 구십칠 년도 도표가 여기 있어요. 자, 구십칠 년도 도표가 rural, 시골, 시골의 삼십육 퍼센트가 어? 어, 초? 뭐야, 뭐야? 접근권을 가지지? 어, 접근권을 가졌다. 접근권 가졌잖아, 맞고. 하지만 while 문장도 잘 봐야겠지. 뭐 한 반면에 도시의 인구가, 도시 인구가 뭐다? 그것을 초과하지 않는 반면에 오 퍼센트. 오 퍼센트 맞죠? 도시 인구의 오 퍼센트가 그 접근권을 초과하지 않았다. 접근권을 가지지 않았다. 음, 가지지 않았다. 맞죠? 접근권을 가지지 않았다는 흰색 파트에 해당하는 부분이니까 삼 번 맞고. 삼 번 맞고. 자, 그 다음 사 번을 보러 갈게요. 사 번. 사 번은 봅시다. 도시 인구, 전기에 접근권이 없는, 뭐야, 접근권이 없는 흰색을 말하고 있지. 근데 여기서는 이천십칠 년도 그래프를 봐야겠다. 그럼 이천십칠 년도? 자, 조금 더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자, 잘 보이시죠, 이제? 자, 이천십칠 년도에 그 전기에 접근권이 없는 이천십칠 년도 그래프에 보면 그 뭐예요? 그 도시, 아, 시골이지? 시골의 비율. 비율이 이십 퍼센트 낮았다는 건데 구십칠 년도의 것보다 낮았다는 거야. 이게 잘 봐. 음, 일단은 여기 뭐야? 요거를 비교하는 거야. 이 각, 음, 시골. 이천십칠 년도에 시골에 그 접근권 뭐야? 없는 접근권이 이천십칠 년도에 전기의 접근권이 없이 없는 그 시골의 인구가 인구 비율이 인구 비율이 없다는 거. 이걸 보면 안 되고 이걸 봐야겠지. 그럼 이십, 이십일 퍼센트잖아? 그것이 was twenty percent. 잉? twenty percent point lower. 낮았다. 이 구십칠 년도의 그래프에 그것보다 낮았다. 낮았나요? 자, 그러면 삼십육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를 빼면 육에서 일을 빼니까 오. 갑자기 수학 시간이 됐는데 삼에서 이를 빼니 십오 퍼센트. 어? 지금 보니까 이게 정답이지. 왜? 잉? 십오 퍼센트가 낮아야 돼. 근데 여기 지문에 지시된 거는 어 뭐야? 요 해당하는 항목이 이십 퍼센트가 낮다고 하기 때문에 요 말이 틀렸다. 십오로 바뀌어야 된다. 그래서 답은 음, 요거는 뭐 그렇게 어려운 부분이 아닙니다. 자, 사 번. 자, 그 다음 문제. 자, 이십육 번. 이, 뭐, 한 인물에 대한 그러한 어, 업적이나 뭐, 일대기, 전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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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 biography, 뭐, 뭐 그런 내용들일 거예요. 자, 이거는, 이것도 일치불일치인데, 그때 앞전에도 설명했던 기억이 날 거예요. 자, 앞, 뭐, 일 번 선지에 해당하는 게 보통 앞쪽에 나오고, 마지막 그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은 보통 뒤쪽에 있다. 뭐, 그러한, 꼭 그런 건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그렇다라고 어, 말했던 기억이 날 거예요. 그러면은, 자녀의 수를 세는 것이 행운을 가져온다고 믿는다. 뒤에 밑에서 한번 찾아볼까요? 그들이 믿었는데 세는 것, 그 수를 세는 것, 아이들을 세는 것이 어, one has a could result in misfortune? 어, misfortune? 어, 뭐야, 일치하지 않는 거라고 했는데. 뭐야, 바로, 바로 답이 나왔어. 어, 행운을 가져가는 게 아니라 불운을 가져온다고. 그리고 선호되어진다. 보고하는 것을 덜, 이거 부정어잖아. 극부정, 부정이지. 아이들이 거의 없는 것처럼 보고했는데. 우리, 우리 어른들이 예전에, 어, 저희 어, 고모님도 그러시는데 뭐 자기 아, 아들이 너무 귀하기 때문에 그 아들의 생일도 타지 않고 그 이름도 불러주지 않는다는 게 있어요. 그냥 우리나라는 약간 토속신앙이 많이 발달돼 있으니까 그 아들이 너무 귀하기 때문에 그거를 질투한다. 그래서 그 아들이 아, 그 아들의 이름을 다르게 부르는 거예요. 뭐 개똥아 혹은 뭐 뭐 어, 정수가 뭐 이런 식으로 다른 이름을 개똥이나 뭐 정강과는 다른 이름을 부른다는 거지. 뭐 예를 들면 그거와 마찬가지로 약간 미신적이긴 한데 뭐야, misfortune이기 때문에 행운이 아니라 불운을 가져오기 때문에 그 아이들의 숫자를 어, 최대한 덜 부른다는 거죠. 덜 보고를 하는 것을 선호한다. 그럼 이것만 봐도 답은 오 번이지.
근데 아, 불안하니까 한번 볼게요. 자, 유제품. 일상 음식이 유, 유제품이다. 유제품, 유제품을 어, daily, dairy 이거를 헷갈려하는 친구들 없겠지. 그 daily랑 dairy 달라요. 매일의 얘랑 음, 유제품. 가장 일반적인 음식은 그리고 이거 봐봐. 일상의 그러니까 매일의 매일의 그러니까 dairy 음, 매일의 일상적인 음식인데 유제품, dairy 이거 약간 달라요. 알겠죠? 음, 유제품 그냥 우유나 치즈라고 하지. 우유가 우유와 치즈 같은 거래. 요 요 요 누어를 위한 일상적인 가장 일반적인 일반적인 가장 일반적인 어 일상 음식 일상의 음식이 유제품이다, 맞죠? 그 자신들이 기르는 소의 이름을 불리는 것을 선호한다. 소 찾으러 소, 우리 소 찾으러 한번 가볼까요? 소? 자, 소가 어디 있죠? 이 질문보다 앞에 있네. 그치? 마찬가지죠. 자, 삼 번. 소의 종류. 수백의 소, 소들 사이에 distinguished 구별한다. 그들이 구별합니다. 어, 수많은 어, 어, 소들을 구별하고 뭐의 뭐 색깔이나 그 모양, 그 뿔의 모양에 의거해서 뭐 구별을 한대. 어, cattle도 소죠. Cattle, 가축. 가축과 연관된 용어가 다양한 용어가 발달되어 있다. 소와 관련된 cow, cattle, cat, cattle 가축에 연관된 다양한 용어들인데 그 가축을 가축과 이어지는 연장선에 있는 게 어, 소만 해도 소들 사이에도 수백의 종류들이 구별되어진다. 아하. 그러면 당연히 삼 번도 맞고 다양한 용어도 맞고 자신들에게 기, 부르, 부르는 이름을 선호한다. 선호한다. 자, 그러면 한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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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아내 볼게요. 음, 음. 뭐 이러한 valley 요 고- 고유 지명을 찾으러 가볼까요? 아, 여기에 주로 거주한다. 맞죠? 누어죠. 어, 뭐 좀 종족 같아요. 가장 ethnic, 아, 어, ethnic groups in Sudan. 어, 요러한 음, 음, 뭐라고 해야지? 가장 민족, ethnic은 민족성이란 뜻인데 민족성에 그러면 가장 수단 수단 내에서 가장 큰 민족 중에 하나인데 이런 데 산다. 그래서 다양한 용어가 있고 음, 그 선호한다. 선호한다도 아까 나왔죠. 뭐래? 이런 용어들이 있고 그들이 또 선호한다. 불리어지는 거. 그 자신들이 기르는 가축의 이름을 에 의해 불리어지는 것을 선호한다. 어, 가축의 이름이 예를 들면은 어, 조나단. 조나단이에요. 그러면은 조나단을 그 소 주인한테 조나단, 조나단 아빠라고 하기보다는 뭐 조나단, 나단, 댄 이렇게 불러주면 좋아한다. 됐죠? 자, 그럼 다 상큼하게 자 물어볼 것도 없이 자 오 번 빠르게 찾았고 자, 그다음 <laughs> 상쾌하게 자 이십칠 번 풀어볼게요. 자, 이것도 안내문 공지문인데 이거 다 읽을 이걸 이걸 읽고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그냥 빨리빨리 눈으로 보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은 음, 이십칠 번 같은 경우에는 <laughs> 자, 이런 것도 삼 번부터 볼지 오 번부터 볼지 아무튼 원하는 오 번부터 한번 볼게요. 자, 일 등 수상자의 서명이 포장 상자에 인쇄될 것입니다. 자, 일 등 음, 볼까요? 자, 일 등 first prize winner. 어, 일 등 수상자의 시그니처 서명이 어, 인쇄되어질 겁니다. 어디에? 박스 위에 포장된 포장 상자 위에 인쇄될 겁니다. 맞네요. 자, 사 번. 파, 자, 평가 기준에 창의성이 포함됩니다. 평가 기준, 아, criteria. 이거 기준이란 뜻이거든요. 창의성. 띵동댕. 자, 출품자는 직접 방문하여 제출하여야 합니다. 제출 방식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음, 디테일이 여기 이거 같은데? 음, submit. 제출되어져야 한다. 이메일 전자 방식이지. 그리고 뭐 디자인 매니저 이 메일 주소로 전자식으로 지- 뭐 출품작 entry는 출품작이라는 뜻이지. 출품작 entry가 직접 방문이 아니고 가상으로 이메일로 이메일 형식으로 제출해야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당연히 삼 번이겠네. 저 삼 번이겠죠. 자, 그 다음 이 고유명사 찾으러 가볼까요? 엘씨 대문자 엘씨를 찾으러 가볼까? 하하. 주민들만 참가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음흠. 그쵸? 여기 보이죠? 엘씨 이, 이 입주민만 오직 only 주의하라고 했지. 주민만 참가 가능하다. 간단한 명사로서만 영어에서는 표현하는 방식이 존재합니다. 맞고요. 자, 그 다음 노 신제품 녹차를 위한 포장상자 디자인 대회이다. 맞죠? Packaging design competition. 경쟁 대회. 맞죠? 아, 여부가 없이 삼 번이다. 자, 빠르게. 자, 그 다음 거. 이것도 정보 찾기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오 번부터 보, 보도록 할게요. 자, 라켓과 셔틀콕이 제공되지 않는다. 자, 라켓과 셔틀콕 찾으러, 어, 라켓과 셔틀콕이, 어, 제공된다. 어, 일치하는 것을 찾는 거니까 아니죠. 자, 그리고, 이십 달러 추가 기부 시 배드민턴 기술을 배울 수 있습니다. 어허, 이것도 볼게요. 추가, additional, 어, 추가의 기부를 가진 채, 가지고 너는 어, 배울 거야. 배드민턴 기술을 전문, 어, 전문 플레이어에게 배울 수 있다. 맞죠? 바로 답이 나왔네요. 사 번. 배울 수 있습니다. 요거 가지고 배울 수 있다. 그리고 참가비는 한 사람당, 음, entry fee, 참가비. 기부로서 참가비가, 어, your team이니까 팀이 한 명은 아니에요. 개인이고 개인플이고 개인 플레이고 이건 한 그룹이잖아요. 그쵸? 자, 솔로랑 그룹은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아니죠. 자, 그리고 세 명이 한 팀을 구성해야 된다? 아니죠. 두 명의 팀이기 때문에 이 인 일 조. 아, 이. 그러니까 두 명의 두 명이 한 팀이 된다. 아닙니다. 두 명이에요, 두 명. 자, 그리고 요 주체 주 주최자 호스트가 누구냐? 호스트 한번 볼게요. 음. 병원이 호스트인가요? 자, 호스트에 대한 언급을 한번 찾으러 가볼게요.
어, 어떤 병원이 나오네. 병원이 나오는데 어, 이 이벤트가 어, 지지한다. 이 이벤트는 이 병원을 지지하, 지지한다와 주최한다 이거 다르게 봐야겠죠. 자, 이 아동병원을 후원한다는 거지. 이 후원을 받는 게 아니라 이거는 주는 거예요. 그래서 타동사지. 어, 이것이 이 병원에, 병원에 의해서 우리가 도움을 받는 게 아니라 주최하는 게 아니라 이 병원을 도와준다는 내용이에요. 아마 어, 이거에 대한 어떠한 도네이션이 이루어진 거를 이 아동병원에 기부를 한다거나 어떠한 뭐 선행, 선, 사회적 음, 뭔가 사회적 선한 선한 영향력 뭐를 끼치겠다. 뭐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타동사죠. 그쵸? 대충 보면은 틀린다. 너무나 쉽게 사 번 골랐어요. 자, 빠르게 풀었고. 자, 이제 너무 쉬운 문제를 풀었으니까 이제 음, 자, 이제 그 다음.